하리보가 나올 때부터 먹은 하리보 장인에게 도전장을 건넨 리미, 리미의 소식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보입니다. 네, 이게 지금 어떻게 되니까 하리보 장인한테 도전장을 건넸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근데 만만치 않은데요, 하리보 장인이.
하지만 저도 만만치 않으니까 뭐.
나올 때부터 하리보를 먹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가볍게 문제 하나만 내고 시작해볼게요.
네.
자, 하리보는 몇 년에 만들어졌을까요?
하리보는 어... 모르겠어요.
정답은 맨 마지막에 나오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자, 이제 대결이 시작됩니다.
안 돼. 여기가 하리보 장이 있다고 들었는데.
으, 누구야?
저는 림이라고 합니다.
하, 그 도전장을 내민 녀석이군. 좋아, 하리보 유형 대결을 시작하지. 넌 날 절대 이길 수 없다.
<laughs> 흥.
아,
첫 번째 먼저 시작하시죠.
좋아, 나 먼저 시작하지.
뜯지를 못하시면서. <laughs>
내가 많이 늙었다고? 어, 뜯었다. 자,
첫 번째 유형은 무엇일까?
흐, 엄청난 유형이군.
우와.
두둥.
과연?
나가서 보여줘야겠어. 하리보 색깔 군단 만들기!
우와.
허, 아주 강력하지. 넌 날 절대 이길, 어휴, 이길 수 없다.
하지만 나도 만만치 않지.
뭐지?
나는 어, 나 이거 뜯어? 뜯어 뜯어?
음,
한 번에 뜯을 수 있다고.
쓰레기는 무단 투기하면 안 되지. 여기도 내 집이다.
알았어. 저는 이거 가지고 먼지가 없게 쭈물딱거리기.
어, 가까이 가서 보여줄게.
이, 이.
어, 열정이 대단하군. 허, 그 다음은 나다. 아주 강력한 비법이.
과연?
찔끔찔끔 먹기!
으아, 짜증나. 으. 강력한 무기가 있다니. 나는 바로 숨겨왔던 무기지.
숨겨왔던 나.
한 번에 먹기!
어! 허, 하지만 나도 무기는 언제든지 있다. 하리보 반 잘라먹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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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리보 반 잘라먹기다.
정말 잔인하군.
<laughs> 절대 못 이기겠지?
이대로 질 수 없지. 그렇다면 모아서 말랑이처럼 누르기!
어! 대단하군. 흥. 근데 우리 이제 합동할 때가 왔다.
어? 그게 뭐지?
어, 자, 같이 나눠 먹을 때. 자, 오!
어? 내가 좋아하는 맛이잖아.
나도 좋아하는 맛이야. 서로 색깔 교환하기!
교환하기!
아, 아. 아무래도 내가 이긴 것 같지?
내가 이긴 것 같지?
자, 만약에 리미가 이겼다면 구독, 내가 이겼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만약에 둘 다 막상막하라면 둘 다 누르기 바랍니다. 안녕!
이따 쿠키 영상이랑 퀴즈 정답 있어요. 이렇게 끝나다니 너무하군. 하지만 내가 이걸 연습해야지. 리미, 내가 다음에 꼭 분명히 이긴다. 아하하하하.
참고로 처음 문제는 천구백이십이 년으로 약 백이 살이다. 끝!